로스쿨 입학을 위해서 법학 적성 시험을 준비를 했었어요. 근데 저 자신에 대한 그런 확신이 없이 준비를 하고 있었고 기대감보다 미치지 못하는 점수를 받았어가지고 저만 아무것도 할 것 없는 상태에 그냥 놓여져 있었거든요. 그렇게 있는 상태에서 우연히 버스 정류장에서 그 청년인생설계학교 광고를 보게 된 거였는데, 인생 설계라는 그 단어가 저한테 뭔가 딱 다가와가지고 지금의 나한테 필요한 프로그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 바로 신청을 했었던 기억이 나고요. 작은 성취라도 하나씩 축적을 해봐라. 나가서 운동을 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뭐라도 좋으니까 목표를 세우고 정말 작은 거여도 그런 성취하는 경험 자체가 쌓이면 그게 도움이 될 거라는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저의 자존감도 많이 회복이 되었었던 것 같고 하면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확신이 조금씩 조금씩 생겼던 것 같고요. 그래서 입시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 스스로도 저 자신을 인정을 해주지 못했던 그 시기에 이제 청인설을 만나가지고 저한테는 정말 중요했던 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 강사님께서 해주셨던 조언이나 나에 대한 작은 확신이라든지 하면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들 자체를 좀 심어줬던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3년 라이프 코스 수료생 박시온입니다. 나는 어느 쪽에서도 경쟁력 없는 사람처럼 느껴졌고 내 인생은 무거운 새벽을 끝없이 걷는 것만 같았다. 어렸을 때부터 뭔가 남들의 인정이나 이런 것들을 되게 갈구해왔던 사람인 것 같아요. 저 스스로 제가 생각했을 때 인정이나 칭찬 같은 게 저에게 들어와도 빈말이겠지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하기도 많이 했었고, 대학 졸업 시기쯤 돼서는 제가 이때까지 이뤘던 모든 것들이 그저 운이 좋았기 때문이지 내가 뭔가 실력이 있었다라든지 저 스스로 저 자신을 인정을 못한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그렇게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 했고 더 많은 성취를 갈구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남들의 성취나 이런 걸 보면 일단 너무 부럽기만 하고 나는 안 되니까 나는 애초에 뭔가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안 좋은 쪽의 생각으로 좀 빠질 때도 많았던 것 같아요. 우선 처음에 문화산업이나 그런 부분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건 초등학생 때였는데요. 10살 때 이제 엄마를 따라서 같이 상해에 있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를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이제 그때 우리나라가 문화 강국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김구 선생님의 꿈을 이제 그때 접하면서 막연하게 나도 문화산업 쪽의 진흥이나 활성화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강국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런 거에 일조를 하는 한 사람이 되고 싶다가 어렸을 때부터 가졌던 생각이었고요. 대학교 입학한 직후에는 직접 콘텐츠를 만드는 그런 쪽에 일을 하고 싶었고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일을 하는 공무원이 되거나 콘텐츠진흥원 같은 그런 쪽에 취업도 생각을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법조인을 꿈꾸게 된 건 마지막 학기 때 저작권법 수업을 들으면서 예술가들을 충분히 보호할 수 있는 길이 있고 그들과 함께 이제 문화산업을 더욱더 강하게 융성해 나갈 수 있는 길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이제 로스쿨이라는 진로를 준비를 시작했었습니다. 2022년도까지 이제 대학을 다니고 로스쿨 입학을 위해서 법학 적성 시험을 준비를 했었어요. 근데 저 자신에 대한 그런 확신이 없이 준비를 하고 있었고 기대감보다 미치지 못하는 점수를 받았어가지고 저만 아무것도 할 것 없는 상태에 그냥 놓여져 있었거든요. 그렇게 있는 상태에서 우연히 버스 정류장에서 그 청년인생설계학교 광고를 보게 된 거였는데, 인생설계라는 그 단어가 저한테 뭔가 딱 다가와가지고 검색을 해봤을 때 라이프 코스 소개란에 나는 뭘 잘하지를 고민하고 있는 청년들이라면 이런 걸 들어봐라 라는 문구가 있었고, 자존감 같은 걸 높여줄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써져 있어서 지금의 나한테 필요한 프로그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 바로 신청을 했었던 기억이 나고요. 청년인생설계학교는 내게 나의 재능을 발견하고 나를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준 시간이었다. 열등감이 아닌 존중과 수용을 느낀 건 내 인생에서 처음이었다. 나와 비슷한 청년들을 만나서 이야기한다라는 것 자체에 대한 기대감이 컸었고, 또 실제로 이제 다양한 청년들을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청년들의 고민들도 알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 저 자신도 많이 성장을 했다라고 느껴지거든요. 특히 좋았던 게 저와 정반대되는 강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외향적인 스킬이나 이런 게 너무너무 부러웠었고 항상 부러워하던 사람이었는데, 또 그들은 제가 가지고 있는 강점을 부러워하고 되게 인정을 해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강점이라는 그 단어들을 아, 진짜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무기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받아들이는데 되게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고요. 제가 가지고 있었던 강점 중에 이제 개별화라는 스킬이 있는데, 각 사람 사람마다 잘하는 점들을 찾아내고 발굴해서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그런 스킬이더라고요. 그런 것들의 결과를 받아들고 나니까 아, 내가 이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었구나. 이들이 뭘 잘하는지를 내가 인정을 하고 적재적소에 배치를 해서 시너지를 내게 하는 것도 하나의 강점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점이 크게 다가와서 그때부터는 다른 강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더라도 맹목적으로 부러워하거나 시기하거나 이러지 않고 이런 사람은 이런 거를 잘하고 같이 뭘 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조금 함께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을 인정하고 그들의 강점들을 마냥 부러워하지 않게 된 것 자체가 저는 가장 큰 성과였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문제점은 로스쿨을 준비를 한다, 나는 뭐 법률가가 되고 싶다라고 말은 하면서도 사실은 제가 그곳에 가서 적응을 할 수 있을지라든지 공부를 따라갈 수 있을지에 대한 확신 자체가 전혀 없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선생님께 얘기를 드렸었고 선생님께서 냉철하게 말씀을 해주셨던 게 기억이 남아요. 당장 로스쿨에 진학 후의 상황이 걱정이 되는 거면 지금 가면 안 된다. 너가 너 자신에 대해서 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진 상태에서 가도 공부가 힘들고 한데 그런 확신이 없이 가면은 공부하는 과정 중에서라도 언제든지 무너진다, 이러한 맥락의 말씀을 해주셨고 그에 대한 대책으로 작은 성취라도 하나씩 축적을 해봐라. 나가서 운동을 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뭐라도 좋으니까 목표를 세우고 정말 작은 거여도 그런 성취하는 경험 자체가 쌓이면 그게 도움이 될 거라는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 말을 듣고 뭐라도 진짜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운동도 시작을 해서 일주일에 3번 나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3번 다 나가면 나 진짜 잘했다라는 말을 좀 해주기 시작했던 것 같고, 일주일에 책을 한 권씩 읽는 스터디라든지 법철학이 너무 어렵게만 느껴져가지고 읽어볼 생각도 안 했었는데 이제 후배가 같이 이걸 읽어보자라고 해서 주 2회 정도 그걸 읽었었는데 하나하나를 이제 제가 목표를 세워놓고 그걸 다 읽는 것만으로도 되게 성취의 경험이 많이 쌓이게 되더라고요. 23년도 연말까지 계속 그렇게 했을 때 즈음에는 차곡차곡 쌓아놨던 성취감을 바탕으로 저의 자존감도 많이 회복이 되었었던 것 같고 하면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확신이 조금씩 조금씩 생겼던 것 같고요. 그래서 입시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그때 겪고 있던 그런 상황에 있어서 정말 정말 필요했던 프로그램이었고 저의 자존감이라든지 저 자신에 대해서 확신을 줄 수 있었던 그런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스스로도 저 자신을 인정을 해주지 못했던 그 시기에 이제 청인설을 만나가지고 저한테는 정말 중요했던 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 강사님께서 해주셨던 조언이나 나에 대한 작은 확신이라든지 하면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들 자체를 좀 심어줬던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작은 성취를 쌓아가는 삶을 살며 나에 대한 믿음이 생겼다. 그 믿음은 내가 가진 꿈을 향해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밀어주는 힘이 되어주고 있다. 친구들이랑 기상 스터디라든지 퇴근 스터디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매일 아침 8시 전에 무조건 집 밖에서 사진 <laughs> 인증을 하고 있는데요. 단순한 건데 그 시간에 나와서 사진 인증하고 다들 이 시간에 나와서 공부를 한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서로 더 힘이 되는 것 같고, 또 그렇게 아침 인증을 한 날에는 저도 저 자신한테 아, 되게 아침에 잘 나왔다. 그리고 밤에 뭐 늦게 11시 넘어서 집에 가면 아, 오늘 늦게까지 잘했다. 하루하루 충실히 잘 보냈다는 거 자체에 있어서 저 자신을 인정을 해주려고 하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그때 제가 제일 힘든 줄 알았고 <laughs> 입시할 때 내가 제일 힘든 줄 알았고 그 당시에는 정말 끝이 안 보이는 그런 터널인 것 같았거든요. 뭔가 계속 계속 시험을 준비하지만 안 되고 이런 과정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학습된 무기력 같은 게 되게 컸던 시기였던 것 같은데, 그래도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올 수 있을 거고, 지금 뭐 무거운 새벽이라고 느끼겠지만 주변을 돌아보면 똑같은 길을 똑같이 걷고 있는 친구들이 있고 옆에 누군가가 항상 있다라는 생각을 잊지 않아줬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말을 하고 싶습니다.